네, 지금 막 배달을 마치고 돌아온 <laughs> 신승 기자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요새 배달 다닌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투잡한다고.
어, 뭐 이렇게 그 gig rider 관련된 서비스가 좀 많이 나와가지고 이것저것 좀 체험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
자, 오늘의 그런 주제는 뭔가요?
이 배민스토어입니다.
배민 스토어.
네네.
네. 아, 배민스토어가 기존의 이런 그 quick commerce 모델 배민의
배달을 할 때? 네네.
네.
그 배민 비마트랑은 또 다른 모델이기 때문에
아, 배민 스토어라는 서비스가 새로 나온 거예요?
아.
새로 나왔습니다.
그게 뭐예요, 그러면?
어, 지금 일단 베타 서비스로 진행을 하고 있고 강남 일부에서만
네.
네네.
요게 오픈마켓입니다. 네.
어.
그래서 이 브랜드나 상점들이 배민 앱에 입점을 하고 그거를 고객들이 주문을 할 수 있는.
어.
그러니까 음식점이 입점한 것처럼.
네네.
아, 그 일반
네네, 그렇죠.
어.
네네.
상점들 입점을 했다. 네네.
네네.
아, 그러면은 예를 들어 우리 집 앞에 있는 두산 홈마트가 거기에 입점하면
아.
아, 가능하죠.
두산 홈마트에서 배달시켜 먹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도 가능하죠.
아.
그러니까 지금은 베타 서비스이기 때문에 그렇게 소규모 이제 지역 상점들이 입점하는 형태는 아닌 것 같고요.
네네. 네네.
아.
네네.
지금은 뭐 신발이나 그다음에 뭐 의류나 화장품이나 아마 이름
음.
아,
들으면 아실 만한 네네
네네.
브랜드들, 아, 브랜드들.
큰 약간 좀 아,
브랜드들이 네 일단은 들어와 있어요. 네.
아.
비마트는 이제 배민이 직접 물건을 가져다가 취급을 한 거고, 그쵸?
네, 네, 네,
이제 여기 뭐야 배민스토어는 그게 아니라 가게들이 입점을 해서 그게 이제 공간
네. 맞습니다. 네.
음.
플랫폼을 빌려주는 형태 되겠네, 수수료를 받고.
그렇죠.
네,
네.
아.
아, 네네.
그럼 내가 아, 신발을 빨리 하나 사야 되는데 그럼 배민 스토어에 들어가서 나이키를 들어가서 나이키 매장을 선택한 다음에 거기서 하나 주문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만약에 나이키가 입점을 한다면 그렇겠죠.
어, 그러니까 한다면. 어.
네, 네.
음,
그게 그 말씀해 주신 것처럼 quick commerce 모델이랑 좀 다른 게 기존의 비마트는 직매입을 해서 가지고 있는 물량을 가지고 주문이 들어오면 그 물량을 네, 그 다크스토어에서 포장을 한 다음에 보통 이제 배민커넥트 같은 gig rider들이 와서
네네. 네네. 바로. 네네.
음.
그걸 배달을 하잖아요.
음.
네네.
근데 이 배민 스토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들이 입점을 할 때 제가 취재를 해본 결과 계약을 다르게 한다고 해요.
음, 어떡해요?
그러니까 지금도 좀 그 배달을 어떻게 할 것인가, 결국은 라스트 마일 배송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음.
음.
업체마다 좀 다릅니다. 그래서 몇몇 업체는 이 배민과 배송 계약까지 해서
어. 네.
어.
그거를 한 시간 내로 배송을 해주는 업체가 있고,
배민 라이더스 같은.
음.
어.
네네, 그렇죠. 배민 커넥터에서 라이더스가 가서 이제 배송을 해주는 업체가 있고,
어. 음.
음.
그렇지 않은 곳은 기존에 본인들이 하던 대로 뭐, 네, 그 택배 배송은 없는 것 같고요.
택배. 어.
보니까 퀵 서비스를 통해서 당일 배송 해준다던가 아니면은 당일 배송 플랫폼과 기존에 계약을 하고 있었대요.
어. 음.
음, 네네.
근데 그 상태로 그대로 배민 스토어에 들어갔기 때문에 주문을 받고 처리하는 거는 이제 배민스토어 기반으로 하되 그 이후 프로세스는 본인들이 원래
네.
음, 원래 하던 대로.
하고 있었던 이제 당일 배송
아.
그냥 오픈된 채널 하나만 더 늘어나는
프로세스대로.
그러네요. 판
그렇죠.
셈으로 가는 거죠.
판매 채널만 그쵸.
그렇죠.
어.
아 그렇군요.
근데 이제 배민에서는 그렇게도 할 수 있고 원한다면 우리가 물류 서비스도 제공을 하겠다.
아, 아.
그렇게 되면 또 수수료 계약이 다르게 들어가겠죠.
아. 아 비율이 달라지니까.
네, 네.
이 퀵 서비스를 하면 퀵 서비스 우리 아무리 싸도 만 원은 넘잖아요.
그렇죠. 물가 배달 비용이
그렇죠.
예,
그쵸?
네, 네.
그런데 우리 저 음식 배달은 뭐 최소 뭐 한 삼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이렇게 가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가격 차이가 너무 큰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그 기존에 하고 있던 거래처와 수수료율 같은 것들이 조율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하나가 있고요. 제가 봤을 때 두 번째는 이게 어떤 물건인지가 가장 큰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꽃 브랜드도 하나가 들어와 있어요. 근데 그 꽃 브랜드는 기존과 똑같이 이제 퀵
아.
음.
서비스를 기반으로 배송을 당일 배송을 하고 있는데
음. 아.
네네.
꽃 같은 경우에는 오토바이에 싣기가 좀 어렵죠. 그다음에
어.
아.
배달통에 싣기가 어렵기 때문에 보통 꽃을 당일 배송할 때는 우리 흔히 말하는 다마스라고
아.
아
하죠.
음, 음.
네네.
거기에 이제 그 충분한 공간을 확보해 놓은 다음에 상품이 이제 손상되지 않도록 실어서 이제 순회하는 형태로 퀵서비스
음. 그렇죠. 어. 음.
음
배송을 해요.
아.
네네네.
그런 경우에는 아직 배민이 이제 배민 커넥트 또는 배민 라이더스가 준비가 안 됐다고 하면
음.
음.
기존의 퀵서비스 형태로 그대로 배송을 하겠죠.
아, 또 그런 점도 있다. 이제 배민 라이더스나 이
네네.
네.
커넥트는 보통 뭐 멀어봐야 최장으로 멀어봐야 한 오 킬로미터 아니에요?
맞습니다.
근데 이제 이 꽃배달은 뭐 저, 서울 시내 전역을 가야 될 수도 있고 뭐
네. 그렇죠.
그쵸.
네네.
어 거리가 더.
그러니까 어, 가까운 데만 가는 게 아니니까.
네네. 네네. 지금 어, 당장 서울 전역 배송을 하고 있는 것 같진 않은데 그 범위를 배민 스토어 통해서도 계속 넓히지 않을까.
음. 음. 네.
음.
그래서 특정 지역에서만 그 스토어가 떠요.
음.
네네.
내 지금 주소 설정을 강남
음, 음.
네네.
특정 지역에서만 뜨고 이제 다른 지역에서는 그 스토어 자체가 뜨지 않는.
배민 앱 안에서 배민 스토어를 활용할 수 있는 건 거죠?
음. 네네.
그러면 지금 강남 어디 지금 뭐 새로 시작한 데가 어디라고요?
네네, 맞습니다.
처음 한 데가?
강남?
지금 강남 일부인데 뭐 이렇게 이곳저곳 찾아보면은 뭐 잠실에서 뜰 때도 있고
음. 음.
음.
그다음에 뭐 요쪽 뭐 역삼동 쪽에서 뜰 때도 있고 뭐 앱.
음. 네네.
거기에서 가면 이제 배민 앱이 우리가 지금 여기 합정동에서 보는 배민 앱과는 다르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주소지를 거기로 설정을 하면
아,
네네.
그렇게 또 뜨게 돼요.
아,
아 이거 볼 수는 있겠네요. 여기서 우리가 그 설정을 이렇게 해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음,
네, 설정하고 또 앱을 최신으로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데 그게 좀 지역마다 누구는 뜨고 누구는 안 뜨길래
놓으면 그쵸? 네네. 네네.
음,
네네.
그것도 이제 배민 측에 문의를 해보니 이제 업데이트 순서에 따라서 뭐
아, 아, 아.
아.
안드로이드랑 이제 아이오에스도 차이가 있고 그런 부분은 차차 이렇게 시간 순서에 따라서 업데이트 될 예정이다.
네네. 네네. 음. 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배민은 왜 이런 짓을 하는 건가요?
어, 일단 <laughs> 배민이 이제 그 그 십일월 십칠일에 이제 우아, 우아콘을 또 열었잖아요.
지시라뇨? <laughs>
네.
그때 보면 이제 네네, 우아한 테크 콘서트라고 해서
우아한 콘서트. 아.
네, 뭐 기술 래퍼, 기, 기술 발표 같은 것들 하는
네네, 맞아요.
네.
곳이죠.
네네, 매년 열고 있는데 이번에도 온라인으로 열었고 여기서 이제 김, 김범준 대표님이 이제 배민은 종합 이커머스 플랫폼으로 나아갈 것이다 라고 아예 선포를 했어요.
네네. 음. 네.
그 전부터 그런 행보는 보여왔고.
아. 네, 원래 김범준 대표가 씨티오 출신이잖아요. 그쵸?
네네네.
네네.
그래서 기술적으로도 준비를 말씀하신 대로 많이 한 것 같아요.
네네.
이 플랫폼이 이제
음.
음.
기존의 음식 배달 외에 이 그전에도 뭐 퀵커머스 넣었죠. 그 다음에 전국 별미라고 해서 지역 곳곳의 상품들 소싱해서 판매를 하고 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라이, 그 배민 쇼핑 라이브, 그러니까 배민 라이브 통해서 이제 라방도 지금 하고 있죠.
네.
거기다가 스토어까지 얹어가지고 이 음식 배달은 수요가 굉장히 그 특정 시간에만 한정이 돼요.
음. 음.
그래서 점심 저녁 때 요 피크 때 외에는 사실상 라이더들이 이제 많이 놀아요.
아. 좀 더 한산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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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네.
근데 여, 이 라이더들 지금 라이더 수급 경쟁이 엄청 과열화가 돼 있잖아요.
음.
음.
그것 때문에 사실 딜리버리 히어로도 이번에 독일이랑 일본에서 아예 음식 배달 사업
네네. 네네.
예.
철수해 버렸거든요.
비싸서.
네네네네.
어.
네, 네. 그 이 인건비는 비싼데 서로 수급 경쟁을 하다 보니
음. 어.
남는 게 없,
계속해서 뛰고 있고,
음.
예.
근데 사실상 이제 쿠팡이츠와 배민이 그 경쟁을 엄청 심하게 하고 있고, 근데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는 라이더들한테 어떤 꾸준한 물량을 보장을 해줄 수가 있어야 되는데,
네.
음.
음, 네네.
그러다 보니 음식 배달 외에 뭐 퀵커머스나 네, 이제 다른 이제 스토어에서 배달하는 물량들도 계속해서 이제 플랫폼을 확장하면서
다른 것도. 아.
아.
네네.
물량도 좀 이제 보충을 해주려고 하는 게 아닌가.
음.
네.
네.
배민스토어가 열리면 가장 영향을 받는 분야는 어디가 될까요?
일단 벌써 막 기사가 났어요.
네네. 어, 네네네.
이 카카오도 사실은 이 꽃배달이나 이런 것들,
아, 그쵸, 하죠.
그쵸. 그래서 철수했잖아요.
예, 철수를 한 이유가 이제
네. 그 골목상권 침해로.
그런 이유에 의해서 많이
아.
네.
이제 들어온 건데, 어, 그 이슈에 대해서 이거는 제 개인적인 추측입니다.
네네네.
그 다음에 업계 이제 사람들이 추측하는 바로는 퀵커머스가 그런 이유에 있어서 좀 부담인 것 같아요.
네네.
퀵커머스 많이 부담스러울 것 같아.
음.
네, 네, 네.
예.
압박이 많이 들어오고
네네.
예.
있고, 네.
사실 동네 그, 그 배달 음식점들은 음식점을 잘 되게 해주는 효과도 있었는데
그렇죠.
그렇죠.
퀵커머스가 들어오는 순간 배민이 다 먹게 되거든. 동네 슈퍼도 다 망해.
네, 네.
저도, 저도 동네 슈퍼를 많이 안 가게 되는데 비마트가
어, 그러니까
음, 음,
편하니까. 네네.
퀵커머스는 약간 지나치게 자영업자를 좀
음.
네.
위축시키죠.
네, 네.
그런 부분 있죠.
뭐 심선배랑 그때 막 한 여름에도 한창 이야기했었는데
예.
네.
아이스크림 사러 밖에 잘 안 나가게
아,
예, 그러니까.
된다.
더운데.
네, 왜냐하면 쟁여놓고 먹잖아요, 또.
그죠. 그죠.
어, 한 번에 그 비마트에서.
네, 네.
음.
그런 경험을 저도 했다 보니까 그 영향이 분명히 있고, 관련해서 실제로 이제 그 대응 조직이 만들어져서 민간 차원에서도
네.
음.
네네.
만들어져서 그거 관련해서 이제 정부에도 계속 압박을 넣었어요. 그래서 관련해서 이제 실증을 하겠다.
음.
이게 실제로 골목 상권을 침해하는가에 대해서 그런 정책들이 또 새롭게 일종의 규제죠.
네네. 침해를 하는지. 네네네.
규제 정책이 나올 조짐이
음.
가능성이 있지. 음.
보이니 그거 관련해서도 좀 부담이 있는 것 같고요.
네네.
음.
그러다 보니까 스토어는 좀 다른 형태로 운영이 되지 않을까.
아.
음.
스토어는 뭐야 음식 배달이랑 유사하게 그
네.
음.
자영업자들의 배송을 대신해 주는 걸로 가면 그런 부분을 좀 피해가면서 퀵커머스를 대체할 수 있는 효과를 생각을 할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네, 네. 그 차원의 전략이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기존의 배달, 그러니까 배달의 민족이라는 이 서비스 자체에 대해서 우아한 형제들은 그 배달이라는
음. 네네. 네네.
음.
네.
그 키워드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소중하고 또 이거를 이제 우리가 사랑받고
음. 음.
네.
대중에게 그렇게 또 인식을 받고 있다라는 부분을 우아콘에서도 굉장히
네네.
음.
본인들의 아이덴티티로서 중요한 키워드로
음.
음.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배민 스토어도 기존에 배달이 어려웠거나
네네.
음.
배달이 원활하지 않았던 브랜드들 또는 가게들을 입점하는데,
음 네네. 음.
음.
입점시키는데 좀 집중을 많이 하지
네.
아.
않을까라는 추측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퀵커머스가 어쩌면 둘이서 같이 양립하다가 퀵커머스가 사라질 수도 있을까요?
둘이 좀 다른 서비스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뭐 상품군이 다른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네, 네, 그렇죠. 그 차원에서 좀
네.
어.
차별화되는 부분이 뭐냐면 이런 브랜드들 사실은
음.
네네.
꽃이나 신발이나 뭐 화장품이 아무리 급해도 뭐 음식이나 우리 평소에 뭐 먹고 싶은
음. 음.
네네. 뭐 뭐 급하게 네네.
뭐 이런 간식이라던가 이런 것들 삼십 분이나 한 시간 내에 받는 거랑은 조금 다른
그쵸.
그치.
분야라고 또 생각이 들고.
예.
그리고 또 배민스토어에 슈퍼가 들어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노- 다루는 품목이 너무 많아서.
네, 네, 네.
아, 그렇지.
네.
거기서 뭐 그 데이터베이스화 하기도
네, 네.
그쵸.
네, 네.
어렵고, 차, 뭐 재고나 이런 거를 관리하기도
어 그쵸.
네, 네,
어
어렵고.
그렇죠.
어.
맞아요.
그래서 이 배송, 그러니까 배달이라는 것도 우리가 음식 배달하면은 삼십 분 한 시간 내 배송이다라고 생각하던 거를 퀵커머스를 통해서 생필품들을 또 뭐 십 분, 이십 분 만에 지금 배송을 하고 있잖아요.
음. 네네. 음.
그래서 배달, 배송이라는 서비스 자체도 배민 스토어를 통해서 확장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음.
예를 들면 지금도 지정 배송 같은 것들이 이커머스에서 잘 되고 있잖아요.
네네.
뭐 오전 열한 시까지 주문을
음.
아 그쵸.
하면 오후 몇 시까지 배달을 한다. 실제로 그 서비스를 배민이 이 배민 라이브를 통해서 서비스를 이제 베타 서비스를 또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샐러드 제품을 오전 열한 시까지 주문을 하면 당일 배송으로 오후 다섯 시 이내에 배송하는, 네네, 그런 식의 서비스를 이미 본인들 라이브 그 프로세스 안에 그 배송 서비스를 넣어서 운영이 굉장히 원활하게 잘 됐다라고 들었거든요.
음. 아 저녁에 먹으라고. 네네네. 아. 네네.
그래서 배달 서비스 자체에 대해서도 기존의 이 음식 배달 외에 다른 프로세스들을 좀 들어오는 실험을 또 스토어 통해서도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아까 설명으로는 퀵커머스가 약간 정부 규제나 이런 거에 대한 부담이 좀 있어서 이쪽에 스토어라는 걸 새로운 거를 뭐 시도한다라는 그런 뉘앙스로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 퀵커머스는 그냥 그대로 가고 얘들은 이쪽에 스토어는 약간 브랜드사나 뭐 이런 쪽이 더
네. 음.
음.
들어온다고 봐야 되는 건가요?
그런 균형을 좀 찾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 규제를 한다고 해서 퀵커머스라는 서비스라는 것도 결국은 이 수요가 있기 때문에 이만큼 성장을 해온 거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 부분을 규제라는 것이 뭐 이렇게 하지 마, 해, 돼, 안 돼 차원보다는 어떻게 이 지역 상권도 살리면서 고객들의 편의도 살리느냐, 그 차원으로 논의가 되지 않을까.
음.
그게 쉽진 않을 거예요. 예를 들어 아이스크림, 이거를 아이스크림이라는 품목을 내가 슈퍼에 가서 <laughs> 사오느냐 아니면
음, 네.
음 네네.
네, 네.
배달의 민족에서 그 비마트에서 주문해 먹느냐 이 두 이 품목 가지고 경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온라인 도서 그러니까 도서정가제처럼 할인을 못하게 하는 케이스가 생길 수도 있겠죠, 배민에서는.
음,
지금은 사실 더 비싸.
음,
뭐 그런데도 뭐 거기서 뭐 쪼끔 더 뭔가
어, 더 비싸고
그렇죠.
예.
가격보다는 지금 편의성 때문에 그걸 더 이용하는 차원이 있죠.
예예.
그렇죠.
어.
그러니까 품목을 뭐 된다 안 된다 지정하는 거는 참 좀 웃긴 것 같고.
그런 거는 예.
<laughs> 생필품이냐 뭐냐.
그리고 네네네. 할인, 네.
그러니까 이게 참 어려운 문제다. 동네 슈퍼에서 파는 물건과 안 파는 물건, 예를 들어 뭐 레트로트 뭐냐 그게 그 어?
레토르트 식품들.
어 이 일 일 일본에서 오셨어요?
레토르트 어. <laughs> 레토르트 식품은 동네 슈퍼에서 안 파니까 잘
<laughs> 네.
아, 밀키트 같은 것들 특히.
그런 것들은 그렇게 어 밀키트는 그렇게 해도 좋을 것
음.
네네네.
같은데 뭐 아이스크림이나 꿀호떡 이런 것들은 <laughs> 어떻게 할 것이냐 좀
네네. 네네.
너무 구체적인 품목은 좀 신 기자 뭔가 얘기하려다가 지금 못 했다고.
내가 내가 즐겨 먹는 어.
아, 아, 그 수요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어. 예.
내가 어떨 때 비마, 그러니까 퀵커머스를 이용하고 어쩔 때 동네 슈퍼를 가고 어떨 때 대형 마트를 가느냐.
네.
음.
음.
그다음에 저는 집 주변에 또 전통시장이 있어요.
음.
근데 전통시장도 자주 방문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떨 때에 어떤 서비스를 이용하느냐의 문제가 될 것 같은데 그 부분을 이제 규제로 뭐는 되고 뭐는 안
네.
음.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기가 어려울 것
애매하죠.
우리 나중에 한번 이거
같아요.
네.
예, 예, 예.
주제로 뭐 저 퀵커머스에 대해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한번
네.
얘기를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대형마트가 한 달에 두 번 주말에 영업을 안 하잖아요.
네, 네.
음.
뭐 그런 식의 규제가 생길 수도 있을까요?
네, 네.
뭐 아니 뭐 어떤
음.
어어 네네.
식이든 만약에 이게 자영업자에게 피, 큰 피해를 미치고 있다라는 결론이 나면 규제를 하긴 하겠죠.
음. 네네. 네네.
네, 네.
이 뭐, 그러니까 사실 경제라는 게 배민만 잘 살아서 되는 일은 아니잖아.
음.
네, 네.
그쵸, 그쵸.
일반 자영업자들이 계속 사, 잘 살아야 우리 경제가 돌아가는 거니까
음.
음, 음.
전체적으로는 그런 방향으로 논의를 해야 되는데 또 이제 무조건 규제 뭐 그러니까 그 대형마트처럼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는 일단은 일단 규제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사실 그 뒤로 효과가 없다는 게 증명됐어도 그냥 규제는 계속 가 뭐 이렇게 갈 수도
네. 네. 네네. 모르는데 일단은 다 달아 그냥. 네. 그쵸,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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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있잖아요.
네.
이런 거만 잘못된 규제들이고 이거
음 음 네.
네.
아주 현명하게 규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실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실증을 통해서 실제로 이게 골목상권에 피해를 준다,
네네. 음.
음.
안 준다 이런 것들은 확인을 일단은 해봐야 하지 않을까.
음, 그거를 조사를 연구를
음.
네, 네, 네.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이를 통해서 네. 그런 서비스들이 사실 새롭게 등장하면 저라도 제가 장사하는 입장에서도 이게 지, 아니 장사하는 입장이라고 하면 실제로 <laughs> 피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떠나서 일단은 막연히 불안할 것 같아요.
음. 장사하는 입장에서는. <laughs> 아 네네네. '쟤 뭐 한다.' <laughs> 네네.
음.
네네.
이게 내가 팔 수 있는 거를 더 못 팔게 한다던가 이렇게 불안할 수 있기 때문에.
음음. 아 그렇네요, 그렇네요. 괜히 또 네
네.
네네.
우리 중요한 얘기 또 하나 남았는데 처음에 배민이 음식 배달했을 때도 수수료가 가장 문제가 됐잖아요.
음.
근데 배민스토어는 수수료 뭐 얘기가 있나요?
음, 네.
측정이 됐나요?
아직 밝혀진, 그러니까 공개된 거는 없고요.
예.
근데 분명히 존재하겠죠.
네네네. 그쵸?
네, 분명히 존재할 텐데 풀어나감에 있어서 과연은 이 배민스토어라는 것도 이제 배달이 안 되던 상점들을 배달을 해주는 차원으로 만약에 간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또 수수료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네. 음.
음.
없겠죠. 지금도 이 가맹비를 받고 있잖아요.
음.
근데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풀어갈지는 좀,
네네.
뭐 수수료 모델이 될 수도 있고 광고 모델이 될 수도
네네네.
아 광고비를 낼 수도
있고,
그렇죠.
있죠.
음.
네네.
네네네.
그거는 뭐, 뭐 나오겠죠.
예.
네, 고, 그 차원에서 지금 그 당근마켓이 비즈프로필이라는 이름으로 지역 상점들의 이제 그 배민이랑 좀 비슷해요.
음.
들어가 보시면은 지역
음.
음.
상점들이 쫙 노출이 되고 그 상점을 누르면 상점마다 그 상점 소개랑
네네.
음.
사장님의 한마디랑 메뉴 쫙 있고요.
음.
그 거기에 따른 가격 써 있고
음.
네.
리뷰 올라오고 몇몇 곳은 실제로 그 앱 내에서 결제도 되고 배달도 되거든요.
음.
어.
그러면은 배민 앱에서 우리가 보는 동네 가게들이랑 좀 비슷한 형태인데
차이가 없죠.
음.
당근은 그거를 수수료 모델로 운영하고 있지 않아요.
음.
네, 우선은 많은 가게들을
음. 네네.
음.
모으고 그 다음에 이용자들이 자발적으로 이런 가게들을 뭐 추가하고 뭐 후기를 쓰고 추천을 하고 이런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어서
네네. 음.
언젠가는 수수료든 광고든 하겠죠. 근데
네네.
그쵸.
만약에 어떤 점유율을 가져간다면
네네.
요새 배달 보면은 정신이 없어요. 런드리고도 아침에 세탁물 수거해서 갖다 줄 때 생필품 같이 팔잖아요. 그거 서비스 같이 시작했거든요.
네네. 네.
아주 정신이 없게 돌아가는 것 같아요. 여기저기서.
음, 음.
망을 갖고 있는 곳이나 플랫폼 앱을 갖고 있는 곳들은 이제 다 시작하는 것 같아서요.
네네.
그쵸.
음.
어.
그 배달도 네트워크잖아요.
네.
이런
네.
네네.
지금은 이제 진짜 네트워크를 지배하는 자가
예.
음.
모든 걸 지배하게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고객들이 뭘 원하느냐, 고객들이 어떤 편의를 얻느냐에 대해서 더 집중하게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음.
결국은 그 인프라를 차지하기 위해서는 고객이 앱을 많이 받고 그 서비스를 실제로 사용을 해야 인프라가 만들어지고 거기에 다른 서비스를 막 얹을 수 있는 건데, 그 점에서 배민이나 당근이나 쿠팡이나 유리한 부분은 확실히 있을 것 같고요.
네네. 음. 네. 음.
네. 그 안에서 다른 서비스들이 그러면 어떻게 차별화를 해가지고 우리 서비스를 찾게 만드느냐는 이제 앞으로 뭐 기자 입장에서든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든 좀 재밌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좀 배달 열심히 하면서 좋은 내용 취재를 해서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축, 축구하지 말고 배달해.
요즘 네.
<laughs>
<laughs>
배달비가 호황이에요.
음,
아.
워낙 이제 그 빠-, 이, 이게 어쩔 수 없이 좀, 그러니까 독일 사례나 일본 사례를 보면 좀 불안하기도 하면서, 왜냐하면 이 라이더가 많아야 배달은 빨라지고, 근데 고객은
음,
그쵸.
또 빠른 배달을 원하고, 근데 그 안에서 이제 돈을 무조건 막 많이 줄 수는 없잖아요.
음,
그쵸.
그러다 보니까는 라이더들은 계속 빠른 배달을 원하니까 뭐
남는 게 있어야 하니까.
음.
과속이든 뭐든 과적이든 이런 문제가 생기는데, 네, 그런 이제 금액 문제 또 단가 문제 이런 것들은 계속 발생을 하고, 근데 이게
아. 아 좀 위험하겠다 진짜. 네. 음. 네.
그, 음, 만 오천 원짜리 뭐 떡볶이 시켜 먹으면서 배달비를 칠천 원 내면 그거 사실 주문이 안 되겠죠.
네, 네.
그 그렇게까지는.
네, 네.
음.
근데 그 칠천 원이란 게 결국은 뭐 라이더가 또 다 가져가느냐,
음.
그렇지, 그것도 아니지.
또 배민이 다 가져가느냐, 뭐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사실.
음, 음, 음.
음.
네, 그런 구조 안에서 좀 한계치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보는데, 그게 어디일지를 서로 막 달려나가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결국 저도 해보니까 옛날에는 뭐 그 배민 같은 데서 검색을 할 때 순위를 뭐 인기 순위 아니면 배달
네.
네.
많은 순 뭐 이런 걸로 가다가 점점 이제는 배달비가 부담되니까 배달비 적은 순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되더라고.
네. 네, 배달 팁 낮은 순 요렇게
아 맞아요.
아,
넘어가게 되더라고요.
그죠. 그 자기 그게 있잖아요.
어,
'이거 넘어가면 시켜 먹기 좀
네, 네.
어.
그래.' 이런 부분.
네, 네.
난 이천오백 원 이상은 좀 그래.
<laughs> 좀 더 주세요.
음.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신승 기자 오늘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